안녕하세요. 쑥쑥안숙입니다. 추석 전날 모란민속오일장에 가서 고추 시세를 알아봤습니다. 모란민속오일장. 태양에 말린 고추는 얼마야? 직접 태양에 이렇게 말렸다고 하니까 아, 만 팔천 원이군요.
그게 보름은 말린 거, 보름. 그래서, 그러니까 그만큼 말린 거지.
음.
기계로 말리면 이, 삼 일이면 다 말라요. 일 킬로그램에 오천 원.
음. 아, 보름 정도 말린 거예요?
그렇게 말려야지. 꼭, 꼭지 따서 말리면 한 열이틀 말리고, 꼭지를 안 따면 그렇게 통째로 말리는 게 더 오래 걸려요.
네.
어떤 게 차려요? 이게 차려요?
예, 그게 사, 예.
싼 애라도 만 팔천 원이면, 그쵸? 올해 고추가 없어서 더 비싸질 수 있다는데.
들기름이 참기름, 참기름. 형도 두 번째 거리 안 따먹고 놔두잖아요. 밑에 있는 거.
네.
그럼 그게 가시 두꺼워지면서 그래서 까매지는 거예요, 그게.
음.
그게 더 오래 말르죠, 마르. 그게 봉지에 담아놓은 게 한 접이에요.
만 팔천 원이구나. 봐요.
예, 그러니.
친구야, 차라리 그, 그렇게 하는 게 낫지.
어.
떠들고 싸워봐자 나만 손해고 그래.
그래서 내가 가서
이게 저기
응?
이제는 좋으니 나쁘니 말하고 안
어디 방역에
응, 응,
사잖아요. 어. 그리고 여기 와서 보고 내가 필요한 것만.
응. 음, 이거는 크잖아.
조금 달린 거들 조금 사지.
<laughs>
자기도 눈치챘을 거야.
말만 있어도
음, 만 구천 원씩 했는데.
내 말 안 해. 안 사면 그만이지.
알지.
만 구천 원?
응.
네.
친구 속이 깊은 거 알지.
지금 만 구천 원 하는 거죠, 이것도?
이거에 이게 좋아요, 고추.
이거, 이거는요?
이거는 이만 천 원이에요.
이 청양은 원래 비싼 거예요.
청, 그러니까 이게 비싼 줄은 알아.
너, 예, 가격은 똑같은데 되게 두껍고 좋아요.
음,
보세요.
음,
방을 다니면서 빠져.
얇게 조금 해. 얇게 해.
응, 약, 얇게 조금씩 해야지.
아니, 하지 말고.
빠는데 갖다 준다니까 가는 거야.
빠는 데는 내가 갖다 줄게요.
어.
예, 이제 가는 길이에요.
빨 책임지고 빠져, 이제. 나 못 빠지고.
음.
열 근 할 거야?
네, 잘 사시는 것.
열다섯 근 할 거야? 도론장이는 이금에 못 사.
어, 저기, 저기 얼굴만 해.
여기다 다 버려.
이게 앞으로 더 오를지도 몰라, 그쵸?
고추는, 아니, 올라요. 고추가 없어요.
분명히 오르는구나.
어.
이거 넣어버려.
어, 알아라는 대로 하면 돼요. 어, 고만 가고 이거 담았죠?
오르면은 한 이만 이천 원까지 갈까?
그거는 몰라요. 얼마나 올릴지는 몰라도 안 올라도 이렇게 좋은 고추는 없어요. 가격이 안 오른다고 해도 할머니 알다시피 고추는 두물 세물이 제일 좋은 거잖아요.
응, 응.
그게 이제 없어요.
그래서 추석 지나면
응, 네.
네.
나쁜 거나. <laughs>
그래서 다 사람들이 추석 안에 사는 거예요.
음, 조금.
그래.
육 킬로그램 조금 더 넣으면 되겠네. 덤도 주셔야지.
덤은 못 드리고 저울이나 드릴게요. 뭐 싸게 드리는데 뭐 덤을 어떻게 얼마나.
네, 이렇게 빻는 데까지 이제 갖다 드리네.
아줌마가.
나머지 봉지 없어요?
그게 얼마치요?
일 킬로그램 담는 거예요?
일 킬로그램면 얼만데요?
만 이천 원.
어.
키로로 담는 거야. 팽이로
아, 이거 직접 만들어 오셨나 봐요?
그만큼 더 담아주세요.
그럼. 두 개? 이 킬로그램짜리에 이 킬로그램. 키로에 얼마씩이에요? 만 이천 원. 여기 키로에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이래.
여기 가서 가져가세요. 이쪽으로 오셔서.
어, 다려놓은 거 사야 되겠다.
네, 이쪽으로 오셔서 가져가셔.
그래요?
네.
제가 먹으니까 조금 질려.
아이고, 없어가지고 지금 막 와가지고 그래.
어, 음, 덤도 줘서 좋네. 응? 시식도 할 수 있고.
아, 이렇게 해서 줬는데 그냥.
의성 좀 육족이 한 접에 사만 팔천 원이네요. 의성 육족 한 접에 육만 칠천 원. 아, 이건 굵으네. 의성 육족 한 접에 이만 구천 원. 자른 거. 응? 육만 칠천 원이면 볼게요. 오리지널 <laughs> 의성 육족이네. 여기 담긴 게 오천 원이에요. 한 대.
어머니 사갖고 가세요. 많이 드릴게.
한데요?
예.
한 대 오천 원.
제가 바쁘, 바쁘니까 많으시 담아놔.
음, 오천 원.
이거는 이대박이고 이건 이대박이에요.
어, 이렇게 더 주더라고요. 대박으로.
<laughs>
덤이 있는데. <laughs> 예, 하나만.
왜 저쪽하고 틀려요, 이건? 경, 경산대추고.
우리나라 최고 최고 좋은 거예요.
어.
생긴 게 생긴 게 근데 맛은 이게 더 맛있어.
그, 저거는 꿀대추. 어디 건데요, 저기는?
이건 수입이고 이거는 국산이고.
아, 네네네.
이거는 경산이고.
아유, 죄송합니다. 고맙습니다. 누구를 찾아왔나 칫솔 야경속 고목을 말없이 쓸어안고 울고만 있을까. 예, 고마워요. 정말 이 자리 새긴 그 이름 또렷이 남은 이 글씨 다시 한번 어루만져 돌아서는 장성당도. 자, 영복을 싶으면.
그 증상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특히 이 쥐가 나는 경우에 가장 많이 나는 부위로 이 종아리를 압도적으로 일 위를 꼽았고요. 그래서 이 쥐가 나서 너무 고통스럽다, 심지어 공포스럽다라고까지도 표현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좀 가볍게 생각했는데 점점 갈수록 제 이의 심장이라고 하는 종아리가 왜 이렇게 중요한가? 그래서 지금 알고 있는데 제가 놀라고 있습니다. 그럼 이 고혈압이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고지혈증, 당뇨 이런 것들이 나아질 수가 있습니까?
네, 물론입니다.
자, 그렇다면 종아리가 많이 불편하셨다는 우리 세 분 프로젝트 참가자분들이 정말 단 이 주 만에
네.
아, 시원하네.
정말 이 종아리 상태가 어떻게 변했을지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